이번 강의는 쇼핑 상품 순위를 측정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어, 챕터 오 되겠고요. 요즘 막 스마트 스토어가 되게 유행하잖아요. 어, 다들 상품은 업로드 했는데 내 상품이 잘 노출되고 있는지를 셀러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세요. 그래서 특정 키워드로 검색했을 때 내 상품이 대체 몇 페이지에 있는지, 일 페이지에 있다면 상위에 노출되고 있는지, 일 등에서 한 뭐 십오 등? 뭐 여기, 여기까지겠죠. 그래서 몇 페이지, 몇 등에 노출되는지를 자, 여기 pagination 기능까지 함께 넣어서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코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선 페이지 분석부터 한번 해보도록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꿀사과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쇼핑 탭 들어가서요. 제가 말씀드렸죠, 지난 시간에. 자, 네이버부터 시작 안 하셔도 된다고요. 여기 뭐 꿀사과 치고 쇼핑 탭 누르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. 최대한 여기 URL 부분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보시면 여기 꿀사과라고 query가 아예 들어가죠. 여기에 배, 배라고 하면 또 배가 잘 나오고요. query 부분을 내가 찾고자 하는 그 검색 키워드, 키워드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내 쇼핑몰을 찾아야 되잖아요. 이제 만약에 내 쇼핑몰이 여기 예쁜 과일팜 이거다 하면은 스토어 이름으로 하실 수도 있지만 고유한 값이 아닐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여기 자사몰, 그러니까 뭐 아임웹이나 뭐 카페이십사, 고도몰 같은 걸로 만드신 분도 예쁜 과일팜일 수도 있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 요렇게 상품 이름을 요렇게 검색 도구로 클릭하신 다음에 보시면 좀 특별히 고유 아이디가 나오지 않아요. 그래서 요거 요 기능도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Toggle Device Toolbar라는 기능인데요. 이렇게 하시면 이제 웹 개발하시는 분들 여기 디바이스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. 저는 이제 아이, 어, 아이폰 십이 프로 하겠습니다. 하고 새로 고침하시면 아이폰 십이로 화면을 봤을 때 네, 어떻게 나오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조금 이상하죠? 엠 점 네이버 닷 컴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서 꿀사과. 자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요, 요 기능은 이제 웹 개발자들이 웹 개발할 때 모바일에서는 내가 개발한 웹페이지가 어떻게 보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개발자 도구에 넣어 놓은 기능인데요. 저희가 크롤링을 할 때 피씨 버전으로 봤잖아요. 피씨 버전으로 봤는데 뭔가 고유 아이디 값이 안 보인다, 프로그램 찾, 그러니까 내가 찾고자 하는 데이터가 좀 어려운 곳에 있다 하면 한번 모바일 버전으로 방문해서 이런 태그들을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이 네이버 쇼핑 상품들은 여기 요런 고유 값이 다 있어요. 이게 아마 상품이 업로드된 unique 아이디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피씨에선 이 값이 A 태그 안에 들어가 있어서 따로 필터링해서 꺼내오기가 되게 귀찮았는데 여기는 이렇게 div id 형태로 요 값이 잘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PC 쇼핑 탭에서 어, 데이터를 긁어 오는 게 아니라 모바일 버전에서 이 데이터를 긁어 오는 식으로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페이지 분석을 했고요. 한번 이 페이지도 가볼까요? 자, 맨 밑으로 내려서 이 페이지를 클릭했을 때, 자, 여기 URL 보시면 page index 값이 여기 이가 있죠. 이거 삼으로 바꾸면 삼 페이지로 갈 것 같습니다. 내려볼까요? 네, 그쵸. 삼 페이지 잘 왔고 여기 query도 꿀사과가 잘 있습니다. 음, 그러면 유알엘을 통해서 pagination을 이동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요거 이 버튼을 눌러서 페이지를 이동할 수도 있는데 귀찮습니다. 그냥 URL 단위로 움직이시는 게 마음이 편할 거예요. 개발하시는데. 자, 페이지 분석은 끝냈고 바로 분석한 내용들 여기 유알엘을 기반으로 코딩을 하러 함께 가보겠습니다. 자, VS Code 켜주시고요. 어, 챕터 팔 Selenium Basic으로 저는 이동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venv script activate로 가상환경 활성화를 해주시고요. 저는 폴더를 venv로 지었거든요. 그리고 폴더도 안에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. 챕터 오 쇼핑 shop track shop track이라고 폴더를 만들고요. 이 안에 app 점 py라고 하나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코드 실행하기 위해서 챕터 오로 이렇게 점하고 탭 해서 자동 완성 이동해 주시고요. 자, app 점 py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요. 어, 챕터 사에서 작성했던 app 점 py 윗부분을 이렇게 가져오겠습니다. 컨트롤 C, 컨트롤 V 붙여주시고요. 저희가 페이지를 분석했던 대로 한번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유알엘로 일 페이지 방문, 그리고 이게 보시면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. 스크롤이 이렇게 하면 맨 처음에 페이지가 로딩 될 때는 모든 상품이 로딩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페이지를 네 번에서 다섯 번 밑으로 내리기, 상품 더 불러오기죠. 저희가 모바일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타겟 상품이 페이지에 노출되고 있는지 확인하기, 없다면 유알엘로 next page 방문. 자, 그러면 이 페이지 가고 삼 페이지 가고 사 페이지 가고 해야 되니까 여기 일 번, 사 번 부분은 뭔가 for문 형태로 묶일 것 같습니다. 일단 일 페이지부터 방문해서 여기 상품을 더 불러오는 로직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유알엘은 말씀드렸듯이 여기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해 와 주시고요. 복붙하기 전에 방문 리, 쇼핑 링크 이렇게 쌍따옴표 하시고 그 안에 컨트롤 V 하시면 내용이 입력이 됩니다. 자, 여기 부분도 and 표시 전까지는 그냥 한글이에요. 이렇게 해서 검색 query라고 지난 시간이랑 똑같이 넣어줄게요. page index 이 부분 있죠. 여기 삼이라고 적혀 있는데 page index라고 한글로 찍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page index는 일 번, 이거 뭐 이렇게 문자열로 하셔도 되고 숫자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저 안에 들어가면 그냥 문자열 취급이 돼요. 검색 query는 꿀사과 라고 하겠습니다. 페이지를 방문을 해줘야 되죠. 드라이버 get, get을 통해서 방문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쇼핑 링크. 자, 여기까지 프로그램 작성하고 app 점 py 실행을 시켜 볼게요. 라고 실행하기 전에 input으로 걸어주고요. 음, 자, 제 잘못했습니다. 이거 format string F를 붙여주셔야 이 뒷부분이 format string 형태로 잘 작동이 될 거예요. 자, F 붙여주시고요. 자, 보시면 꿀사과 일 페이지가 잘 방문이 됐습니다.